반갑습니다. 유튜브에 어, 프로필 사진 변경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초보자분들은 이게 좀 헷갈리실 겁니다. 이 프로필을 바꾸려면 일단은 피씨에서 접속을 해야 돼요. 유튜브로. 그러면 현재 설정되어 있는 프로필을 바꿀 수가 있고요. 한번 보시죠. 일단은 내 유튜브로 이렇게 내 유튜브로 들어온 다음에 유튜브에서 내 채널로 들어가요. 내 채널로 연결되면 현재 이 대시보드가 나오고요.
If you're looking for a C R M, get Monday dot com's flexible C R M solution that can manage the entire customer lifecycle, client projects and services, marketing campaigns, anything.
여기에 이제 마우스 포인트를 올리면 그 프로필 사진을 변경할 수가 있게 됩니다.
It's easy to use and takes minutes to set up.
저쪽 위쪽에는
Your team is going to love it. Capture leads from a variety of sources
우측 상단에는 구글의 프로필이고요. 그 아래에 있는 거는 유튜브의 프로필이 되는 겁니다.
and easily automate the follow-up process.
이거 설정을 안 하면 구글 프로필로 똑같이 사용을 할, 하게 되는데 이걸 한번 바꿀 거예요.
Get a three hundred sixty degree view of your customers with full communication history.
저 사진을, 사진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유튜브 스튜디오로 넘어오고요. 이 스튜디오에서 채널 맞춤 설정으로 자동으로 넘어가요. 보이시죠? 여기서 사진 편집을 할 수가 있고 변경 및 삭제가 가능하죠. 변경해서 음, 변경하고자 하는 이미지를 업로드를 하시면 돼요. 선택해서 업로드를 하면 이렇게 프로필에 맞게 이제 사이즈도 변경이 가능하거든요. 윈도우나 맥이나 똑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사이즈도 변경하고 이렇게 해서 유튜브에 보여지는 형상이에요. 이게 폰이나 피씨나 똑같이 보여질 겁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고 우측 상단에 저 적용 버튼을 눌러야 돼요. 그런 변경이 됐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바꾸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 음, 독특하고 개성 있는 그 프로필 사진을 세팅해서 유튜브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